원앙마 대 후수원앙마. 병영곳 반대쪽 마 진출. 빠르게 차 진출. 원항전에서 마보다는 중앙상 진출. 약화시켜놓고 차 한 칸. 한 수 받아주고 노림수 공격 가보겠습니다. 면포 달라. 노림수 방어법은 포가 여기로 와야 합니다. 노림수에 걸렸네요. 포를 꽂으며 수비 차단. 초포가 차를 잡으면 한 차가 초의 면포를 잡으면서 외통수. 차가 면포를 먼저 잡고 궁을 따라가면 됨. 16번 기본수만큼 유명한 노림수이죠. 이 수는 4년 전 기보 그대로네요. 수비수 면포 제거 위에 차 살리기. 수비수 제거. 이제 중앙부터 장군 부르고 궁 따라가면서 장치면 끝. 명품 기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